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애코치랩입니다. 혹시 잘생겼는데 사생활 깨끗한 남자 어디 없나요? 바람 안 피고 나만 바라봐주는 남자 만나고 싶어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남자 고르는 기준을 두고 엉뚱한 곳에서 헤매고 계시더라고요. 찐따 만나세요. 집돌이 만나세요. 돈 없는 남자 만나세요. 죄송하지만 이런 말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이런 1차원적인 이야기는 여러분의 연애를 망칠 뿐입니다. 실제로 유흥업소에 푹 빠진 집돌이도 많고 돈 버는 족족 유흥에 탕진하는 남자들도 부지기수거든요. 반대로 외모, 매력, 능력 삼박자를 모두 갖췄는데도 불필요한 관계는 질색하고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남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겉으로 보이는 조건이 아니라 그 남자의 타고난 성격과 성향이라는 거죠. 오늘 제가 100명이 넘는 남자들을 직접 만나고 분석하면서 알게 된 여러분의 뒤통수를 때리는 일 없이 믿고 만날 수 있는 남자 특징에 대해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은 여러분께 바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회피형 남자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 많으시죠? 연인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대화로 풀려고 하지 않고 잠수 타거나 피하는 남자들, 정말 사람 피 말리게 하죠. 혼자 끙끙 앓다가 마음 정리해버리고는 여자를 불안하게 만들면서 가스라이팅을 시전하는 스타일인데요. 아마 회피형 남자라면 치가 떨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갓난아기가 칭얼댈 때 부모가 제대로 반응해주지 않으면 회피형 인간으로 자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는 정서적인 안정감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가정 환경이 별로였다면 사랑을 주는데 서툰 남자가 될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사람은 원래 무리 생활을 하는 동물입니다. 아무리 능력이 좋아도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죠. 물론 아닌데요. 전 혼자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MBTI 극 I라서 사람 만나는 거 귀찮아요 라고 반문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사회라는 집단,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살고 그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 강도가 들거나 도둑이 들면 혼자서 해결해야 할까요? 아니죠. 경찰이 와서 우리를 도와줄 겁니다. 우리는 이미 대한민국이라는 사회 안에서 보호를 받고 있다는 거죠. 과거를 한번 상상해보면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만약 무리에서 쫓겨났다고 생각해보세요. 밤에는 들짐승의 습격을 받을 거고 혼자서 사냥을 해야 하고 식량과 잠자리를 지켜줄 동료도 없었을 겁니다.
당연히 생존 확률은 수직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무리에서 인정받고 싶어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낙인 찍혀 무리에서 쫓겨나는 순간 생존율이 급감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니 사람은 모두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 그토록 열광하는 이유가 다 있고 메타가 괜히 빅7에 포함된 게 아니라는 거죠. 부모에게 사랑을 덜 받고 자란 남자는 사랑받고 싶은 본능이 미친 듯이 강해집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으면 혼자서 살아갈 수 없다는 무의식이 강하게 작용하는 거죠. 결국 성인이 되어서도 플레이보이가 된다거나 매번 바람을 피우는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원래 결핍이 생기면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린 시절에 가난하게 자라면 돈에 집착하고 배고픈 환경에서 자라면 식욕이 무럭무럭 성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즉, 여자 문제로 속 썩이는 남자를 만나기 싫다면 바람 피울 능력도 없는 찐따를 만나는 게 아니라 좋은 환경에서 부모님에게 충분히 사랑받고 자란 남자를 만나는 게 진짜 해결책이라는 겁니다. 왜냐고요? 결핍이 없어야 집착이 생기지 않으니까요. 남자가 부모님 전화를 다정하게 받는다고 해서 마마보이가 아니냐고 의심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가족들에게 더 다정하게 대할 줄 아는 가까운 사람의 소중함을 아는 남자라는 증거입니다. 이런 남자를 만나면 감사하다고 절이라도 해야 합니다. 원래 잘난 아들 키워놓으면 아내가 좋은 거고 예쁜 딸 키워놓으면 남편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마마보이 아니야? 나이 먹고도 엄마 말만 듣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은 과거 남아선호 사상이 팽배했던 영포티 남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요즘엔 그런 남자 별로 없습니다. 괜히 의심병 생겨서 오빠는 나중에 엄마 말만 들을 것 같아 남편이 왜 남의 편이라고 하는지 알겠네. 괜히 꽁시렁거리면서 남자가 부정적인 상상을 하게 만들지 마세요. 오히려 어머님한테 되게 다정하게 말하네요. 오빠가 말하는 거 보니까 어머님도 되게 좋은 분일 것 같아요. 역시 제가 남자 보는 눈이 좋네요. 이렇게 웃으면서 칭찬해주면 남자는 여자를 미친 듯이 올려치기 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파민 지수가 높은 일부 여자들은 바른 생활 남자를 지루해하고 매력 없는 남자라고 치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자극 지수가 높다는 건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만큼 더 강한 자극을 추구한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자극 지수가 높은 남자들은 평범한 일상을 지루해합니다. 여자친구랑 평범하게 같이 산책하고 영화 보고 서점 가고 캠핑하는 게 재미없다는 거죠.
그럼 어떤 게 재미있을까요? 네, 뉴페이스 여자를 만나는 게 가장 자극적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헛짓거리 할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재벌 3세나 유명 연예인들이 왜 마약, 도박, 음주에 빠지는지 아세요? 도파민 지수가 기본적으로 매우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돈도 많고 인기도 많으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죠. 그러니 당연히 도파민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결국엔 불법적인 영역으로 넘어갈 확률이 높은 겁니다. 우리가 클럽이나 나이트 같은 유흥에서 사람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곳에는 도파민에 절여진 남자들이 많거든요. 물론 클럽에서 만났다고 해서 다 나쁜 놈이거나 이상한 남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쾌락 지수가 높은 남자들은 사생활이 깨끗할 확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사생활이 깨끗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 루틴이 정해져 있는 남자를 만나면 됩니다. 새벽에 학원 가고 낮에 일하고 저녁에 운동하고 이렇게 자기만의 루틴이 정해져 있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변수가 생기는 걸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성향 자체가 쾌락보다는 안정감을 더 선호한다는 거죠. 노는 걸 좋아하는 여자 입장에서는 초반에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아니 캠핑 와서 가만히 불멍 때리는 게 뭐가 재밌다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여자는 남자보다 더 안정감을 중요하게 느끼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먹으면 과거에 서로 죽이네, 살리네 했던 전투적인 연애보다는 안정감이 있는 연애가 더 큰 행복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럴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루틴형 남자들은 보통 다람쥐 쳇바퀴 돌 듯한 삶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루틴에서 벗어나 새로운 경험을 선물해 주잖아요. 임팩트를 아주 강하게 느낍니다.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경험을 하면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감정을 느끼거든요. 유행하는 축제나 페스티벌에 한번 같이 가자고 꼬셔보세요. 처음에는 뭐하러 거기까지 가 하면서도 막상 가잖아요. 입이 귀에 걸려서 미친 듯이 재밌게 놉니다. 그리고 이 기억이 남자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특별한 추억으로 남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라도 헤어지게 되면 이별 후폭풍이 더 강하게 옵니다. 원래 경험이 적을수록 임팩트가 더 강한 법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 루틴형 남자랑 사귀다가 헤어진 여자애들이 많습니다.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루틴형 남자들이 일적으로 성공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요. 외향형 중에서는 ENTJ 같은 스타일은 타고난 리더십을 갖고 있어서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나중에 성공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반면에 INFJ처럼 내향적이고 요령이 부족한 남자는 좀 답답하고 고지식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게 장점이 되어서 한 우물만 파다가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남자들도 많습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오늘만 사는 집행유예 남자가 허세도 심하고 자신에게 돈도 많이 쓰니까 능력 있는 남자처럼 보이기도 하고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요. 실제로는 인생을 대충 사는 남자들이 요즘엔 정말 많습니다. 이걸 잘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남자 보는 눈이 부족해서 아무 생각 없이 연애하다가는 좋은 남자 다 놓치고 나중에 나이 들고 추억팔이만 하면서 지낼 수도 있으니 안목은 무조건 키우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피임을 너무 극단적으로 철저히 한다고 해서 얘는 나랑 결혼할 생각이 없나, 적당히 만나다 헤어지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만큼 잃을 게 많은 남자라는 겁니다. 질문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은 잃을 게 많은 남자를 만나고 싶으세요? 아니면 쥐뿔 아무것도 없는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으세요? 당연히 전자 아니겠습니까? 주변 여자애들한테 이상형을 물어보면 나한테만 쉬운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그런 남자는 없습니다. 다른 여자한테 까칠한 남자는 나한테도 어려운 법이고 나한테 쉬운 남자는 다른 여자한테도 쉬운 법입니다. 다른 여자한테는 까칠하고 나한테만 다정한 남자가 운명처럼 딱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 남자에게 완벽한 여자로 느껴지잖아요. 더 괜찮은 여자는 없다 라고 남자가 생각하잖아요. 그럼 나한테만 다정하게 변하는 겁니다. 제 주변 남자들을 보면요. 오늘만 사는 욜로족은 어차피 잃을 게 없으니까 피임도 잘 안 하는 반면에 학벌 좋고 집안 좋고 능력 좋고 심지어 잘생긴 남자들은요. 여자가 괜찮아, 오늘 안전한 날이야, 이렇게 말해도 피임을 더 철저하게 하더라고요. 애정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바람둥이들은 만난 지 일주일 만에 좋아한다, 사랑한다 잘만 표현하는데 진지하게 여자를 만나는 남자들은 오히려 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합니다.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거든요. 이 사실을 제대로 알고 있잖아요. 입으로만 나불대는 바람둥이에게 더 이상 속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겁니다. 잘생기고 능력 있는 찐따는 사실 거의 없고 다른 여자한테는 어려운데 나한테만 쉬운 남자도 거의 없습니다. 이런 남자를 우연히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연애 필살기 매력 치트키를 이용해서 남자가 여자를 더 고평가하게 만들고 그 남자의 마음을 120% 사로잡을 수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남자를 만나서 여러분이 원하는 연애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가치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유형적 가치와 무형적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얼굴, 몸매, 피부, 직업, 패션 같은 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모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반면에 연애 기술이나 매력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적 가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여자는 자신보다 못생기고 직업도 별로인데 모두가 부러워하는 남자한테 미친 듯이 사랑받고 대접받는 연애를 하는 반면에 누군가는 자기보다 별로인 남자한테도 매번 차이는 이유가 다 있다는 거죠. 똑같은 디자인과 소재의 가방이라고 해도 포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시장표 가방은 10만 원이어도 안 팔리는 반면에 명품 가방은 1천만 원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줄 서서 구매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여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사생활 깨끗한 좋은 남자를 만나는 것도 결국 여러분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의 연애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